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루피존입니다. 제가 오늘 너무 영상을 안 찍었죠. 그 뭐지? 영상을 안 찍은 이유는 이 찍을 영상이 없었어요. 찍을 영상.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많이 구독해주고 제 친구에서 은고승이 있거든, 아니 레이븐 있거든요. 레, 비, 레 하고 빈, 레 하고 띄고 이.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근데 이거 먼저 보여주고 다른 걸 까, 아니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르, 레, 띄고 이, 빈, 어, 빈. 살짝 여기 걸려요. 자, 여기 자, 내가 하는데 이 여기 레이빈 여기 이걸 눌러서 여기 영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구독이랑 음, 구독이 다섯 명인데 전 네 명이에요. 예, 제가 이 등이죠. 다른 저의 제 친구들은 영상 안 찍어요. 자, 이렇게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은 스토리에서 요즘 도티가 알려준 스, 페, 페, 이, 절수이자 스페 일, 이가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도티가 알려준 대로 나오죠. 자, 예, 저는 이걸 아직 다운을 안 했어요. 자, 배경의 화면부터 다 다르죠? 자, 저는 다 최고를 해주겠습니다. 예, 다, 네요, 이,
괜찮니?
위험하니까 빨리 교실로 돌아가. 멋있다. 몰래 따라가야지.
음.
요괴가 숨어 있는 것 같아. 응, 나도 느낌이 왔어. 이제 그만 나오시지. 이 아카데미 에이스인가? 빨리 찾아내. 탈출 요괴 오천 개야. 난 잡아주겠어. 시작하자. 알았어. 부탁해, 곤돌킹.
자, 다 다운됐으면, 아, 아직 다운이 안 돼요. 근데 저는 오늘 이걸 하, 아니에요. 어,
우렁찬
다 깔았고요. 도티가 도, 나머지는 도티 영상에서 도티로 치면 나옵니다. 여러분 안녕. 안녕 안녕.